아, 자격증.
시작하자.
어?
주경야독. 주경야독.
기능사도 주경야독, 기사도 주경야독, 기능장도 주경야독, 기술사도 주경야독.
자격증 주경야독으로 끝내자.
합격!
이게 뭐라고?
합격!
원자번호는 원자번호. 양성자, 중성자, 중간자인데 이렇게 구성됐는데, 그런데 원자 번호가 우리 주기율표에서 원자 번호를 쭉 꾸미고 있지 않습니까? 하해, 리베, 부코, 노프네 뭐 이렇게 해서 원자 번호가 나오는데, 원자 번호는 원자 번호는 뭐하고 같다고요? 양성자 수? 그 원자 내에 들어있는 양성자 수에 따라서 원자 번호가 매겨지고 있다. 이거예요. 원자 번호를 매겨. 그죠? 양성자 수. 그런데 양성자 수에 따라서 원자 번호를 매겨지기 때문에 이꼴인데, 대부분 원자는 중성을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양성자 수하고 전자 수가 또 같다. 전자 수는 같다. 양성자 수 이꼬로 중성이라고 가정했을 때 대부분 중성을 띈다. 이런 거고, 그랬을 때 양성자 수 이꼬로 전자수. 그래서 그 원자 자체는 중성을 띈다. 뭐 이런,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원자 번호는 이 양성자 수. 그런데 원자 핵에는 원자 번호는 그렇게 매겨진 거예요, 지금. 응? 원자 번호. 원자 번호는 그렇게 매겨진 거지. 양성자 수에 따라서 원자 번호를 쭉 매겨 나갈 수 있었다 이거지. 근데 질량을 보자 이거지. 응? 질량수. 질량수는 원자 핵은 양성자, 중성자, 중간자인데 얘는 무시해버리고 중성자도 있으니까 양성자 수하고 중성자 수는 중성자 수가 뭐 더 무겁다고 어쩌고 하지만은 거의 같다고 본다 이거지. 그래서 양성자 플러스 질량수는 이것만 하면 돼요. 양성자 수 플러스 중성자 수. 질량수는 양성자 수 플러스 중성자 수가 질량수, 질량으로 들어간다. 이런 거죠. 네. 그러면은 같다고 보면은, 그죠? 대부분 일 번부터 이십 번까지 전형 원소라고 하는 일 번부터 이십 번까지 원소들은, 원자들은 조금 얘가 크지만은 거의 같다고 보기 때문에 양성자 수는 뭐예요? 원자 번호 아니에요? 그죠? 원자 번호죠? 양성자 수는 원자 번호. 그럼 곱하기 하면 질량수 나오겠네. 같다면, 둘이 같다면은. 근데 대부분 일 번부터 이십 번까지 대부분은 여기서 질량수는 그래서 질량수 산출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나오죠. 원자 번호가 원자 번호 주기율표에서 원자 번호가 짝수, 그죠? 짝수는 번호 곱하기 이가 질량수, 그죠? 그러니까 뭐예요? 나트륨. 아, 나트륨은 십일 번이라, 아, 저, 저기네. 그래서 그 십육 번 해볼까? 육 번. 하해 리베부크 은, 그죠? 하해 리베부크 십이, 육, C가 이런 거죠. 예를 들면 C는 육 번이잖아요. 원자 번호. 그죠? 원자 번호가 육 번. 육 번이니까 질량은 육 곱하기 이는 십이. 이렇게 나오는 거죠. 예. C의 원자 번호는 육이다. 짝수니까 곱하기 하면 십이. 질량. 이렇게 나온다는 건 다 알고 계시는 거죠? 예. 왜? 이것 때문에 그렇다는 거지. 질량은 양성자 수 플러스 중성자 같다고 본다. 양성자 수가 원자 번호인데 그와 같은 중성자 수를 중성자의 무게도 거의 같다고 봤을 때 그걸 합친 것이 질량이니까 곱하기 이가 원칙이다. 근데